수입 스파 브랜드의 내복을 즐겨 입게 됐잖아요. 근데 저희 내복을 따라올 수 없어요. <laughs> 사이즈는 지금 구십 사이즈로 다리를 올렸을 때 불편함이 없고요. 주말템 진행 방법. 일 번 브랜드 담당자는 최애템 세 가지를 소개한다. 이 번 금지어 언급 시 사이렌이 울린다. 삼 번 경고가 세 번 누적되면 퇴장당한다. 사 번 사이렌이 울리지 않고 끝날 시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는다. 안녕하세요, 룸메님들. 가성비를 뛰어넘어 가심비까지 사로잡는 탑텐 디자이너 정지원입니다. 저는 디자인 기획을 하고 옷이 나오기까지의 전반적인 과정에 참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탑텐은 옷을 만드는 과정부터 판매하기까지 저희가 직접 운영하기 때문에 중간 마진이 없어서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서! 저는 오늘 룸메님들 질문에 성실히 답할 것을 선서합니다.
네, 조끼를 설명해 주세요. 세 번 다 울리지 않고 어마어마한 선물을 드립니다.
세 번 다 울리지 않아서 꼭 선물을 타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발열내의 온에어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내복을 입고 자라왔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수입 스파 브랜드의 내복을 즐겨 입게 됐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의 체형은 한국인들이 가장 잘 알고 <laughs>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우리나라 날씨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잘 알죠. 외국인들은 한국 겨울의 추위를 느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 내복을 따라올 수 없어요. <laughs> 이렇게 만져보시면 되게 찰랑찰랑하고 얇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얇다고 해서 발열 기능이 전혀 떨어지지는 않아요. 지금 저 혼용이 코튼 모달이에요. 근데 모달이라는 그 원사가 너도 밤나무에서 추출한 원사인데 흡수성도 좋고 복원력도 좋아서 계속 빨아도 구김이 가거나 아니면 옷이 망가지지 않고요. 아토피나 피부 예민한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게 모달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알레르기가 되게 심해서 합성섬유로 만들어진 그런 니트나 앙고라 같은 걸 잘못 입게 되면은 고름까지 고이는 수준으로 올라오는데 저는 이거 입으면은 정말 끄떡없어요.
눈을 감고 어떤 게 온에어인지 맞춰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맞춰주세요.
<laughs> 얘가 온에어예요. 모달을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고 찰랑거리는 맛이 있어서 이게 저희 온에어인 것 같아요.
네, 정답입니다.
역시 저 맞출 줄 알았어요. <laughs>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경량 아이템이에요.
저희 회사에서는 항상 의자 뒤에 걸려있는 아이템이에요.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에어컨 바람이나 추운 겨울에는 아침이나 저녁에는 아무리 실내라도 춥잖아요. 그럴 때 경량 아우터 같은 걸 입게 되면은 이제 가볍고 보온을 유지해서 따뜻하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pack up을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두시고 학교나 사무실에다 계속 삼백육십오 일 두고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세 가지 아이템으로 나눌 수 있는데 round neck 같은 경우에는 터틀넥이나 셔츠 같은 데 위에다가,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트나 자켓 같은 경우에는 브이넥으로 이렇게 파지잖아요. 라인을 맞춰서 브이넥으로 빠지는 게 세련돼 보이고, 이거는 이제 이너로도 입을 수 있지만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게끔 라운드 형태의 넥에 겉에는 원단이랑 매칭되게 코팅을 한 번 더 입혀가지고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한 번 더 주었고요. 옆에 보시면은 퀼팅이 간격이 조금 달라요. 저희 한국인 체형에 맞게 라인을 넣어서 벙벙하지 않게 보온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저 패딩 같은 경우에는 타 브랜드랑 저희랑 가격대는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저렴한 덕다운을 쓰고 있고, 저희 브랜드는 보온성을 위해서 조금 더 비싸지만 구스다운을 쓰고 있어요. 타 브랜드 중에서는 지금 유일하게 경량 아우터는 구스다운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온성이 있고 따뜻하게 겨울을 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소개드릴 아이템은 바로 폴라리스 롱다운이에요. 이거 말하기 좀 부끄러운데 술 먹고 집에 가는 길에 이제 이렇게 총총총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저도 모르게 뒤로 자빠졌어요. 갑자기 푹 하는 소리와 함께 <laughs> 진짜 소리가 진짜 푹 <laughs> 제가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기분을 받았어요. 그게 촘촘한 오리털에 공기층이 형성되면서 볼륨감이 생기고 그러면서 쿠션 역할을 한 거죠. 그 이후로 저는 혹한기나 아니면 빙판길 같은데 꼭 이거를 입고 갑니다. 저희 롱패딩은 오리 솜털 오십, 오리 깃털 오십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에요. 다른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작은 깃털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작은 만큼 공기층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빵빵하면서도 보온성이 뛰어납니다. 거위나 오리 같은 경우 이제 살아있는 상태로 털을 뽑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좀 더 윤리적인 방법으로 털을 채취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먼저 외관을 보시면 안쪽에 플라켓 원단이 하나가 더 덧대어져 있어요. 쪽에서 한번 바람이 막아주고 지퍼가 두 번째로 한 번 더 막아주고 안쪽으로 이 원단이 한 번 더 막아주기 때문에 좀 더 바람이 새어나오는 걸 줄여주고요. 넥 안쪽을 보시면 기모 원단을 덧댔고요. 이 기모 원단으로 인해서 보온성이 조금 더 올라가고 칼라 자체를 조금 더 톤 다운을 시켰어요. 그래서 가벼운 오염 같은 경우에는 솔로 그냥 살짝살짝 문지르면 되고, 제가 말로만 해서 이해가 잘 안 되실까 봐 직접 입어볼게요. 저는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고요. 이 옷 사이즈는 지금 구십 사이즈로 이런 느낌입니다. 옆에 트임을 보시면 제가 이제 다리를 올렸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백오십 대에서 백육십 초반대 사이즈는 팔십오 사이즈가 좋을 것 같고요. 구십 사이즈는 백육십 중반에서 백육십 후반, 이제 구십오 사이즈는 백칠십 이상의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본인 취향에 따라 마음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탑텐 담당자님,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laughs> 진짜 좀 썼을 것 같아요. 어, 큰일 날 뻔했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적극적이에요. 이건 뭐지? 와, oh my god. 와, 이렇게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우리나라 토종 스파 브랜드로 각 복종마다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디자이너가 세분화되어 있어요. 디자인 기획부터 제품이 나오기까지 한 분야의 디자이너가 집중을 하고 정성을 들이기 때문에 퀄리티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가격이 싸가지고 이제 질도 안 좋을 거라는 편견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신데 고객님들의 코멘트를 받아서 이제 매 시즌마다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원단이 만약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원단을 업데이트를 하고, 핏이 안 예쁘다 이런 코멘트가 또 들어오면은 그 다음 시즌에 계속 업데이트를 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코멘트가 굉장히 소중하니까 코멘트 부탁드리고요. 봄, 여름에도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나오고 싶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이 일본 내복 안 입힌다고 했다는데 진짜예요? 왜 그런 얘기를 하셨는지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말씀하신 거 맞아요. <laughs>